자, 퇴근한 직장인들을 위한 본격 축구 노가리쇼 퇴근길센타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입니다.
자, 이번 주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퇴근하고 녹화를 하고 있는데 축구적으로 이슈가 좀 있었는데, 예, 이제 첫 번째로는 우리 제주 레전드라고 할 수 있죠.
축구적으로
구자철 선수가 은퇴식을 가졌습니다. 예.
박수 한번 치죠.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죠. 구자철 선수가 2007년인가 그때쯤 데뷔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네, 프로 데뷔가.
프로 데뷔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그 2007년 데뷔해가지고 지금까지 뛰면 몇 년 뛴 겁니까?
어우, 제가 숫자 약해가지고.
18년?
<laughs>
18년, 19년?
7부터 18년 정도 뛰었네요.
네. 그러면은 뭐 정말 힘들었을 텐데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구자철 선수가 제주 유나이티드 팬분들한테 당연히 각별한 선수가 될 거고, 예.
아유, 사랑하지.
음,
그리고 또 국대에서도 또 대표팀에서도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도 않았습니까? 예.
뭐 본인은 별로 좋은 기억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대표팀 주장 완장을 달고 월드컵도 갔다 왔었고,
음,
브라질.
예.
예.
그런 면에서는 뭐 여러모로 저희한테 정말 많은 추억을 선물해준 그런 선수죠. 네.
구자철 선수 하면은 조금 좀 떠오르는 순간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저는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구자철 선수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 런던 올림픽에서 그 3, 4위전 동메달 결정전에서 구자철 선수가 태클하고 심판한테 항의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음, 음,
막 why why 막 이러면서 구자철 선수가 그렇게 항의하던 장면이 정말 뭐라 그럴까?
네.
그렇게 진심처럼 느껴지고 정말 이기고 싶다는 마음이 그렇게 잘 드러났던 그런 장면이어서 그게 조금 저는 기억에 남아요.
음.
고대리님은 구자철 선수.
저 그때 구자철 선수가 5골인가를 넣고 득점왕을 했던 경기가 있었죠.
아시안컵, 이 카타르 아시안컵인가 그게 2011년에
예.
그게 호주, 카타르인가?
열렸던, 네, 아마 거기서
네.
음,
구자철 선수가 거기서 득점왕을 하고 분데스리가 볼프스부르크로 이적을 하게 되죠. 네.
음,
그때 조광래 감독 만화축구 할 때 아닌가요?
그렇죠. 조광래 감독 때 이제 구자철 선수가 2010년에 이제 남아공 월드컵에서 떨어지고 2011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부활을 하면서 참 좋은 기억이고, 그 대회가 저희가 뭐 멤버가 가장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음,
네.
그때가 아마 박지성, 이영표 선수의 라스트 댄스가 그 대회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어,
맞아요. 네.
그때 그거였죠. 4강전에서 한일전이 성사가 됐는데 승부차기 가서 역대 최악의 승부차기.
음.
아무도 못 넣은 거?
<laughs> 네, 네, 구자철, 홍정호, 기성용 안 찼던 것 같고.
1, 2, 3번. 기성용, 이용래.
아, 이용래 맞아요.
음.
마지막 키커가 그때가 4번 키커가 기성용, 5번 키커가 손흥민이라고.
손흥민. 아, 그래요?
아, 5번이 손흥민
아, 오드분
네, 네, 그렇게 얘기를
선수였구나.
손흥민이었구나.
들었었어요. 뭐 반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이제 박주영 선수가 안 차고 후배들한테 약간 밀어서 약간 본인도 후회를 한다는 그런
음, 그러니까요.
음.
경기이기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 순간이 좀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구자철 선수가 특이한 게 2007년이 프로 데뷔라고 아까 하셨잖아요. 2008년에 국대를 데뷔를 하게 됩니다.
엄청 빨리 했네요.
허정무 감독에 의해서 깜짝 발탁이 돼가지고 그때 아마 19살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그러겠죠. 예.
예. 그때 이제 데뷔를 하게 되고 동아시안컵을 뛰었을 거예요. 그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2009년에 이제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U20 대표팀에 뽑혀서 그 이집트에서 열리는 U20 월드컵에 예.
청소년 월드컵.
음.
거기에 나와서 이제 주장으로서 또 활약을 하게 되죠. 예.
아.
그래서 이제 8강에까지 이제 오르게 됐고 그래서 이제 승승장구 할 줄 알았는데 2010년 월드컵에서 또 이제 낙마를 하게 되고
그쵸.
음.
예.
좀 그때 커리어에서는 좀 이제 굴곡이 좀 있었던 선수다.
워낙 어린 나이였으니까.
네, 그죠.
예.
예.
근데 개인적으로도 되게 큰 그거를 받았을 거예요. 충격을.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은 그때 이제 자기 동기들이 좀 몇 명이 월드컵에 갔잖아요.
그때 기성용, 이청용 이렇게 월드컵 가고
음.
김보경 갔고
음.
이승열 이런 선수도 이제 월드컵에 가게 됐고.
이승열도 갔고 맞아요. 예. 근데 내가 떨어질 줄은 몰랐겠죠. 주장이었는데 자기가.
그렇죠. 자기가 주장을 이끌고 갔었는데 뭐 그랬던 순간이 있고 또 기억나는 순간 있을까요?
예.
저는 별명 구자봉.
아, 그
옛날에 예.
<laughs>
자봉에다가 구자철 선수 합성한 거.
예. 예, 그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그리고 구자철 선수 별명 얘기하니까 구글이라는 별명도 있었거든요.
아,
구글? 저는 처음 들어본데.
구글거린다.
약간 오글거리게 구자철 선수가 평소에 좀 말투가 약간 좀 워낙
아, 아.
음,
진지한 성격이니까
음,
맞아요.
좀 오글거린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얘기를 해서 구글거린다 이런 말이 좀 있었죠.
음. 아, 구글거린다.
예.
아,
구자철 플러스 오글거린다 해가지고.
예.
음,
참 저희한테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많은 추억을 안겨준 그런 선수네요, 정말.
<laughs> 네, 그렇죠.
예.
신예은 씨 울었을까요?
아, 더 글로리
음.
네, 연진이.
저기 연진이.
예, 예, 어린 연진 씨.
<laughs> 네.
예. 연진이가 또 미디어에서 구자철 씨 팬이라고 뭐 방이 한번 나왔는데 방에 막 구자철 사진이 붙어 있고 막 이러더라고.
음.
오.
부럽다.
구자철 선수가 부른 건가요?
그렇죠. 제가 <laughs> 신예은 씨를 왜 부러워하겠어요.
어.
<laughs> 구자철 사진 나도 붙일 수
<laughs> 아니
아, 그렇게 임팩트 나면 좋지.
있는데.
응.
그렇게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는 게 얼마나 또 행복한 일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는 게.
아, 저희도 좋아하는 선수 많아요.
많아요.
아니면 그렇게 한 명을 그렇게 하면서 좋아할 수 있다는 게.
예. 음,
왜냐면은 나는 좋아하는 선수가 생기면은 맨날 이적하고 통수 치고 떠나고 근데 구자철 선수는 그런 건 없었으니까.
구자철 선수는 뭐 볼프스부르크에서 아우크스부르크로 처음 임대를 갔었나요?
임대가 임대.
음.
임대 가서 거기서 잘해서 이제 완전 이전한 케이스인데.
네.
임대의 전설을 쓰고. 네.
아, 구자철 하니까 생각난 것도 있다.
네.
그때 볼프스부르크에 조슈아라는 그 브라질 국적의 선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막 지금은 막 훈련 영상 이런 게 많이 뜨지만 그 당시에는 막 그런 것도 없었단 말이야.
네. 아, 예.
근데 구자철 난투극 이래서 영상이 하나 올라와요.
음, 음,
나 본 것 같다.
그러면은 구자철이 이제 그때 조슈아 맞나?
음,
아무튼 뭐 그 선수랑 이렇게 막 으아 막 이러면서 훈련 중에 싸우는 영상이 있거든요.
음, 음. 엄청 뭐 폼이 나진 않았지만
네, 그게 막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뭐 구자철 선수가 제가 그 기억하기로는 뭐 인종차별도 있었었고
아,
음.
뭐 훈련 중에 태클도 좀 빡세게 들어오고 막
아.
음,
이래서 한번 싸웠다고 그랬던 참 추억이 많네요, 구자철 선수.
네.
예.
그렇게 해서 구자철 선수가 이제 올해 은퇴를 했고 작년에 은퇴하고 은퇴식을 이제 올해 한 거죠.
수원 FC전. 네, 수원
아, 네.
음,
FC전에서 은퇴식을 치렀는데 저는 그걸 라이브로 보면서 저도 이제 울컥 하더라고요.
음. 네. 어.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구자철 선수는 이제 피치에서 축구화를 벗게 되었고 또 올해나 뭐 작년에 뭐 은퇴를 한 선수들이 꽤 있을 텐데 혹시 또 생각난 선수들이 있으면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예.
누가 있을까? 박주영.
아, 박주영.
아, 이거 한번 저기 한번 적어볼까요?
아, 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첫 번째.
2024년에
그쵸. 40, 24, 25에 우리를 떠난
음.
필드를 떠난 선수들.
음, 박주영 선수는 최근까지 코치, 플레잉 코치로 뛰었었던 거죠?
울산 HD에서 이제 플레잉 코치로 있다가 나 2024년 계약 종료를 끝으로 그 선수는 은퇴를 하고 이제 완전 코치.
음,
울산에 이제 완전 예.
현대 울산 현대에서 계속. 음,
이 박주영 선수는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난놈인 게 은퇴하는 경기에서 골을 넣었어요.
음. 두 골 넣었어. 1골
음,
1골 1도움.
1도움인가? 마지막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와. 네.
예. 야, 참.
엄청난 <laughs> 임팩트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쵸.
예.
박주영 선수가 은퇴식을 했나요?
그거 하지 않았을까요? 그 정도급 선수인데.
네, 아, 그러네. 좀 안 하긴 너무 아쉬운 선수여서. 박주영 선수 하면 또 떠오르는 장면이 있나요? 워낙 많은데 근데 박주영 선수는.
그쵸. 아, 뭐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워낙 많았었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스날에서
네. 아, 볼튼전.
가마차기 FA 아마 4강이었나 그때 칼링컵이었나?
볼튼전. 칼링컵 아닌가? 제 기억으로는 칼링컵으로 기억합니다.
칼링컵 4강이었죠. 예, 칼링컵 4강에 그 약간 짤도 되게 많이 돌잖아요.
예.
박주영 선수 첫 골, 마지막 골, <laughs> 베스트 골, worst 골.
가끔 짤 보면은 박주영 선수가 없는데 공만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예. <laughs> 그러니까 사람 없는데 공만 이렇게. 근데 그때 근데 진짜 잘 넣었어요.
아, 저는 진짜 그때 제가 박주영 선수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거 어마어마했었는데. 아.
그때 막 밤새면서 막 박주영 이번에는 명단에 들었을까,
음.
음,
이번에는 벤치에 앉을까 이런 거를 진짜 매주 생각하면 안 되면 또 막 벵거 욕하고
음.
음.
커뮤니티에 아 이랬던 기억이 있네요.
음.
아, 하필이면 그때 반페르시가 풀페르시가 됐을
불페르시.
불페르시였죠.
가뜩이나 그때 또 앙리가 임대돼서 왔어요 그 시즌에.
앙리도 마지막에 임대돼서 왔었죠.
네.
박주영 선수 하면 저는 생각나는 장면이 이제 한일 월드컵 끝나고 저희가 약간 딱 그 세대잖아요. 근데 그때는 저희가 좀 어렸고 제가 축구를 보면서 정말 놀랐던 순간 중에 하나가 그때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2004년에 중국하고 청소년 그 아시안 예선을 했는데 혼자서 한 3명 정도를 제끼고 골을 넣었던
네. 아, 아시아 대회, 아시아 대회. 예. 음.
음.
장면이 있거든요.
그 박스 안에서 제꼈잖아요.
네, 박스 안에서 찰까 말까 찰까 말까 하면서 한 3명 제끼고 골을 넣었는데 저는 그 골을 라이브로 보면서 와, 이런 선수도 있구나.
네. 레전드 골이지. 음.
왜 월드컵, 한일 월드컵은 워낙 잘하기도 했지만 그런 장면은 또 안 나왔잖아요.
음. 음.
진짜 순수한 개인 기량으로 정말 막 이렇게 수비수가 픽픽픽 쓰러지고 이런 장면은 또 안 나왔었으니까
음.
솔로 플레이로 골을 오랜만에 본 거죠.
월드컵에서는. 예.
네.
난 처음 본 거야 그때가.
아,
예. 그래서 야, 요게 축구구나 하면서 그때부터 저는 진짜 본격적으로 축구를 좀 봤던, 예.
네.
그런 선수고.
그쯤부터 약간 유망주로 되게 한국에서 밀어줬었잖아요.
아니 그 차원이 달랐어요. 박주영 선수는 고등학교 때 그 이것도 무슨 뭐 확실하지 않은 썰인데 감기 몸살에 걸렸나?
예, 예.
아무튼 그래서 고등학교 대회에서 이제 벤치에 앉았었대요.
아, 유명한 썰 있어요.
예.
유명한 썰.
근데 팀이 지고 있으니까 그냥 좀만 뛰어서 넣는데 세 골 넣고 와가지고 이겼고
음.
음.
이런 그때 청구고등학교 박주영 선수가 나왔던.
옛날에 뉴스 데스크에서 그 슛 각도 기억나십니까?
네.
그 박주영의 슛 각도가 호나우두의 슛 각도와 <laughs> 유사하다고 뉴스에 나왔어가지고 그때가 아마
호나우두 그거는 그건 언제더라?
음.
그때도 예, 그거보다 훨씬 전이었, 그러니까 조금 더 전이었을 거예요.
2006년 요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때 독일 월드컵 직전에 해가지고 한창 박주영이 주가가 높을 때 그때 얘기일 거야.
음, 음,
아마 그때 막 월드컵 유망주를 뽑을 때 호날두, 포돌스키 이름 뽑으면서 박주영도 같이 뽑혔거든요. 웨인 루니랑
아 그때
음,
같이.
호날두가 아니라 브라질의 호나우두.
음.
2002년 호나우두가 진짜 주가가 최고였잖아요.
호나우.
그때 2002년 때 호나우두가 득점왕을 했었잖아요.
2006년 월드컵. 네.
호나우두.
그래서 그 호나우두랑 박주영을 비교하는 기사가 있었어.
아.
그게 되게 유명한 뉴스가 있었는데.
슈팅 각도 캡처해가지고 박주영이랑 슈팅 각도가 똑같다.
아. <laughs>
<laughs> 사실 이렇게 차는 거다 이렇게 <laughs> 하면 다르잖아.
박주영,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그 선수가 근데 슈팅이 다 여러 가지일 텐데 이게 호나우두가 슛을 할 때 그렇게 이렇게 이걸 뒤로 길게 안 가져간다고. 근데 박주영 선수도 이걸 길게 안 가져가고 짧게 해서 슛을 빨리 때린다.
음,
그런 약간 분석 결과가 있었죠.
그래, 그거 저도 기억이 나요. 예. 그런 거 나고 박주영 뭐 사실 뭐 이렇게 본격적으로 은퇴식이나 이런 게 제가 기억이 뭐 안 나서 그렇지만 구자철 선수만큼이나 또 저희한테 많은 추억을
아,
네.
가져다준 선수기도 하죠.
그렇죠.
예.
이거죠, 이거.
따봉. 아, 생각해보니까 런던 올림픽 동메달 결정전에서 골을 넣은 두 선수가 은퇴를 했네요.
네. 아, 그러네.
예.
아,
그렇죠.
각시탈과 예.
박시탈.
박시탈.
야, 참 세월이 무상합니다.
네. 벌써 그렇게 됐네.
정말 그때는 참 어린 선수들이었는데.
네.
또 누구 있을까요?
그리고 또 제 기억으로는 아, FC
고요한
음.
서울의 영구 결번.
아, 계속 FC 서울에 있다가요.
지금 원클럽맨.
원클럽맨
원클럽맨.
어,
13번.
네.
네.
13번이 영구 결번이 됐어요.
영구 결번이 됐죠.
네.
아, 고요한 선수 뭐 참 얄미운 선수였어요.
아, 상대팀에서 봤을 때
상대팀에서 만나면은 정말 끈질기고 정말 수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그때 포지션은 되게 멀티 포지션을 잘 소화했거든요.
음.
라이트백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중앙 미드필더도 받고 윙도 받고.
그쵸. 예. 야, 근데 K리그에서 원클럽맨으로 은퇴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쉽지 않죠.
예. 근데 요거는 정말 대단하고 정말 좀 멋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
고요한 선수는. 예.
본인 의지도 의지지만 사실 FC 서울에서도 이 선수가 가치가 없다, 우리랑 함께할 가치가 없다라고
예.
음.
생각하면 언제든지 약간 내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죠.
연봉도 문제가 될 거고.
그렇죠.
그렇게 정말 또 고요한 선수 생각하면 월드컵에도 나왔었죠?
그 벤투 감독이 뽑아가지고 데려왔을 거예요.
음,
아닌가?
아니, 신태용 때.
그 전인가?
예.
신태용인가?
음,
신태용 때.
아,
예.
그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러시아 월드컵이구나.
예, 러시아 월드컵 때 이제 월드컵도 나갔던 선수고 기억나는 장면은 이제 뭐 대표팀 콜롬비아전인가?
네. 네. 네.
그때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기성용 선수하고 나와가지고 또
아, 네.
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 기억이 납니다.
고요한 선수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 아마추어 리그인지 거기서 뛰고 있을 거예요. 덕산 플레이어스에서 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K4인지 K5인지 모르겠는데 예, 거기서 이제 뛰고 있을 거고 그리고 최근에 또 예능에도 나오면서 또 예, 좋은 모습 보여줬죠.
그럼 뭐 K4 이렇게 됩니까? 슈팅스타. 아, 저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그 부산에서 이제 K2 리그 득점왕했던 안병주 선수도 은퇴를 했습니다.
안병준.
음,
예. 좋은 선수였죠. 좋은 원톱 공격수였고 뭐 키도 크고 keeping되고 연계 잘하고 빠따 좋고. 예.
근데 너무 이렇게 좀 피지컬적으로 면이나 이런 게 좀 빨리 꺾였어요. 예.
음,
아, 노쇠화가 좀 빨리 왔다.
예, aging curve가 좀 빨리 온 케이스인 것 같고 부상도 조금 갑자기 늘어나면서 은퇴를 24년을 끝으로 하게 됐는데 안병준 선수 하면은 저희는 이제 수원 팬이니까 수원에 있을 때 좀 기억이 많이 남아요.
예.
예.
아, 그때 이제 이한도 선수를 주면서 이한도 선수를 주고 김상준 선수를 이제 임대로 보내고 안명준 선수를 데려왔는데 뭐 그 시즌에는 잔류를 했어요.
김상준. 네.
예.
네. 오현규 선수한테 엄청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
아,
네.
음.
많이 가르쳐주고 이래서.
예.
네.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 시즌에 예, 좀 예, 그렇습니다.
네, 좀 이렇게 말씀드린 약간 뭐 aging curve 이런 게 좀 오면서 뭐 수원하고도 작별을 하게 됐던 선수고 또
예. 네. 네. 지금 안명준 선수가 그 부산인가 어디서 그 축구 교실하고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안명주 선수도 이제 그 제1교포 출신의 이제 북한 국적, 네, 선수.
예, 그쵸. 북한 국적이고
근데 그런 선수들이 꽤 있었어요.
음.
뭐 그쵸.
안영학,
안영학 그쵸.
음.
네,
그리고 지금 수원에서 뛰고 있는 한호강 선수도 같은 비슷한 거고
한호강, 네.
음.
정대세는 조금 케이스가 다르긴 하지만 옛날에 박강조라는 선수도 있었고 예, 꽤 있었습니다.
정대세는 조금 다르고. 아, 있었죠, 있었죠. 에.
예, 그런 선수들.
그런 선수고 또 생각나는 게 저기 광양 루니
예. 아, 이종호.
이종호가 또 생각이 나네요.
이종호랑이.
네.
이종호 선수가 이제 손흥민 선수하고 같은 세대잖아요. 같은 동갑이잖아요.
92년생.
예.
이때 U17 대회인가? 아마 같이 갔던 걸로 기억해요.
아, 예, 예. 그 손흥민 선수가 나이지리아전 중거리였던 그대인가요?
네, 그게 U17.
예.
김진수, 손흥민, 이종호, 이강 이런 선수들이 있었던, 네, 그런 대회고, 이종호 선수도 되게 단단한 스타일의 피지컬이 크거나 그러진 않지만 정말 힘 좋고 이렇게 몸으로 밀어 정말 루니 같은
이강. 예. 음. 음.
음.
전성기 루니를 보는 듯한 이런 플레이들이 K리그 내에서도 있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성남에서도 뛰었고 울산에서 뛰었고 전남에서 데뷔를 했고 이랬던 선수입니다.
뭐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
또 누가 있을까? 아, 저 생각나는 선수가 서보민.
성남의 레전드죠.
음.
네, 성남에서 좀 오래 뛰었고 최근에는 김포 이랜드인가?
예. 음.
이랜드 갔다 김포 갔나? 아무튼 네, 뛰었던 선수인데 이 선수는 위에 선수들처럼 대표팀 경력이 있거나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음.
아니면 해외에서 뛰었거나 이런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투지 있는 플레이?
네.
이런 걸로 조금 K리그 1에서도 뛴 적 있고 성남, 포항 이런 데서도 뛴 적도 있고 그랬던 선수여서 이런 선수가 기억에 좀 남습니다.
네. 네.
서보민 선수 하면 또 장기가 요 롱드로잉이거든요.
롱드로잉, 롱드로잉.
예, 옛날에
음.
포지션이 왼쪽 풀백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원래는 윙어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원래는 이제 좌우 윙어 출신인데 이제 남기애 감독 밑에서였나?
음.
성남에서 이제 왼쪽 풀백으로 하면서 주장까지 하게 되는, 네, 그런
음. 어,
음.
선수였죠.
까치군단의 주장이었습니다.
네.
예.
이렇게 위에 선수들이 또 K리그 은퇴를 올 시즌에 했고 이 밖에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 지금 생각나는 건 요 정도 선수밖에 없는 것 같죠.
네. 한번 해외로 한번 눈 한번 돌려볼까요?
해외? 해외 누가 있을까?
예. 누가 있을까요? 해외.
일단 제일 최근에 좀 이렇게 화제가 됐던 건 토니크로스 선수였죠.
아, 토니 크루스.
박수 칠 때 떠났던.
아, 나는 얘는 진짜 멋있어.
어,
아니, 챔스 결승 딱 우승하고 바로 은퇴한 거잖아요.
음. 심지어 내가 우승했으니까 은퇴하지 이게 아니고 나 그 전부터 이번 시즌 은퇴한다 하고 딱
아, 그쵸.
어,
우승까지 시키고
음.
그것도 막 주변에서 은퇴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정말 딱 정점에서
은퇴를 했었죠.
네.
은퇴를 한 선수인데 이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이제 유스 시절을 보냈고 레버쿠젠인가 어딘가 한번 임대를 다녀왔을 거예요.
그죠. 그쵸. 유스 출신일 거예요 아마. 예.
네.
음,
그래서 그 뒤로 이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해서 쭉 정말 레알 마드리드의 이제 레전드로 남게 됐고.
되게 저는 이제 토니 크로스하고 정반대에 있는 선수가 저는 모드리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절정의 기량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정말 길게 생활하고
음,
음.
있는데 둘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멋있어.
네, 둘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자기 기량만 유지를 할 수 있다면 길게 생활하는 것도 멋있고 내가 더 이제 이것보다 더 보여줄 수 없을 것 같을 때 과감하게 은퇴하는 것도 멋있고.
음,
네.
근데 이렇게 본인들이 만약 축구 선수라고 생각해 보면은 정점에 딱 있을 때 이렇게 아니 뭐 이게 1, 2년은 조금 내려와도 1, 2년은 그래도 꽤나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조금 내려온 게 싫어서 정점에 있을 때 바로 은퇴를 할 수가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음, 와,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선수일 때 나하고 은퇴한 그 오비 선수일 때 나하고 가치가 완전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토니 크로스 선수는 개인적으로는 감독을 한번 제대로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할 것 같아.
음,
어.
음, 약간 알론소 느낌이 나나요?
알론소, 뭐 과르디올라 약간 이런
음.
네.
느낌처럼 예, 정말 잘할 것 같아서 뭐 근 한 5년 내에는 뭐 프로팀으로
별명부터 교수님이잖아요. 음. 할 것 같다.
음.
한번 이끌고 있지 않을까 이 생각도 좀 들기는 하고.
음.
또 누가 있을까요? 펠라이니.
아,
아, 마루앙
아,
마루앙 펠라이니.
풀 이름을 적어줘야겠다.
마루앙 펠라이니. 우리한테는 이제 에버튼과 맨유의
맨유.
뽀글머리.
예, 장신의 였죠.
어. 중국에서도 뛰었었죠.
중국에서 쪘었죠. 예.
맞아, 맞아.
상하이 선화인가?
상하이 선화는 아닌 것 같고 산둥이었던 것 같은데?
상하이 상강?
산둥 루넝이었던 것 같은데.
아, 산둥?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다.
예, 예,
거기서 어떤 중국에서도 뛰었었고 이 선수 하면은 이제 강력한 피지컬로 축구를 하는 선수였었죠.
그쵸.
네.
원래 포지션이 수비형 미드필더였는데
음, 음.
그죠.
어느 순간 그 헤딩으로 골 엄청 넣더라고요. 모예스가 그렇게 썼나요?
음.
에버튼에서?
뭐, 그랬을 거예요.
그쵸?
모엘스도 그렇게 쓰고
예.
예.
맨유에서도 땜빵으로 되게 많이 나왔었죠.
맨유에서도 감독이 모예스였으니까.
음.
모예스가 맨유로 가고 데려왔죠.
그쵸. 데려왔죠, 데려왔죠.
펠라이니를.
아,
예, 잘 쓰던 펠라이니를 데려왔고.
예. 예. 또 펠라이니 좋은 선수였죠.
저는 뭐 약간
예.
그죠.
투박하긴 했는데 그래도 피지컬적인 면으로는 정말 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선수였죠.
예. 음.
또 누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이 이니에스타?
아, 예.
이니에스타도
이니에스타가 올해인가?
네, 올해
아, 그래요?
아, 야, 이 선수
아,
J리그에서 은퇴를 한 거죠?
비셀고베.
네.
비셀고베에서.
그래서 뭐 와인 사업 한다는데 잘 되시나?
아, 그러게.
잘 되시니까 은퇴했겠지.
근데 우리는 왜 그 와인을 몰라?
너무 긴장했어.
아, 와인 종류가 엄청 많겠죠.
아 그래도 이렇게 저희 정도는
근데 한 병 사고 싶다 나도. 이니에스타가 파는 와인.
음.
예. 얼굴 이렇게 딱 박아가지고 신선해요 이런 거 써가지고 <laughs> 1984 딱 이렇게 해가지고.
신선해 보이죠. 네. 네. 이니에스타가 정말 훌륭한 선수죠.
아, 논쟁이 항상 있어요.
네.
이니에스타 대 사비 누가 더 위대한 선수인가라는 논쟁이 항상 있는데, 네,
음,
어.
뭐 저도 그렇긴 하죠.
나이 차이가 좀 나잖아요. 한 4살,
예.
4살 차이 나죠.
4살 정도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니에스타 선수는 발롱도르 한번 줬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아, 나도.
그게 언제더라?
개인적으로.
몇 년 시즌이더라? 예,
2010년에 월드컵도 우승하고 심지어 본인이 결승골이었죠. 월드컵 때.
2010년 월드컵 때 네덜란드랑 결승전에서 네.
네. 네. 그거 플러스 아마 그때 바르셀로나도 잘 나갔었어 가지고.
그렇죠. 2010년에는 근데 인터밀란이 우승을 했고 2009년하고 11년을 이제 바르셀로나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고 특히나 2009년 같은 경우는 6관왕을 거의 6관왕은 최초 아닌가?
음.
그쵸.
네, 6관왕을 했을 때 정말 핵심 of 핵심 멤버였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니에스타 선수도 예.
음. 그리고 최근에까지도 그 저희 국가대표에서 봤던 페페 선수.
페페도 은퇴했어요.
네, 은퇴했습니다.
아,
아, 드디어 은퇴했구나.
<laughs> 저는 사실 그때도 되게 오랜만에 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페페가 FC 포르투에서
포르투.
그쵸?
은퇴했나요? 아, 페페도 은퇴했구나.
아마 그럴 겁니다. 예.
페페도 그거죠. 원래 브라질 국적 선수였는데 예,
맞아요. 예.
네.
예, 예.
포르투갈로 귀화를 해서 레전드가 된 선수고.
음. 정말 파이터.
아, 딱 파이터형 수비수 하면 딱 생각나는 게 페페 아닙니까?
어, 페페.
제가 이 당시에 레알을 진짜 좋아했었는데 메시가 안 무서웠어요.
네.
진짜 페페가 나왔다 하면 아 1대1로 붙으면 아 메시를 항상 원래 너무 공포의 존재잖아요.
네.
근데 아 페페랑 1대1로 붙으면 맞겠거니 싶은 그 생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맞겠거니에요? 아니면 맞겠거니?
아니 <laughs> 물론 그런 약간 불명예스러운 것도 있지만 진짜 수비를 잘하는 선수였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 거의 사실 40살이 돼서까지 뛰는 게 그리고 되게 피지컬적인 선수들은 사실 이게 잘 꺾이잖아요, 빨리.
잘. 그쵸. 예. 아, 예.
근데 역시 잘하는 선수들은 끝까지 잘하는구나.
음. 그쵸. 정말 뭐 월드컵에서도 나왔었고,
음.
네,
예, 지난 월드컵에서도 나왔었고, 또 뭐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레알 마드리드 전성기 때 또 중앙 수비수로서 활약을 했던 선수니까 많은 기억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그 아까 제가 말하려다 까먹었는데 루이스 나니도 은퇴를 했습니다.
아, 루이스 나니.
예, 예.
우리의 추억의 나니.
지성이 형 경쟁자. 아, 은퇴했구나.
음.
예.
어디 산지는 포르투갈 리그에 갔었나요?
뭐 터키리그 어디서 뛴 것까지는
터키라고 한 것 같아요.
음.
그때
본 것 같은데.
네.
작년에 그 FC 서울이 링가드 영입하고 나서 추가로 스타 선수 영입한다는 썰이 있었는데 그게 나니였다는 썰이 조금 있어요.
네. 오.
나이가 좀 많잖아요.
근데 왔으면 그래도 좋았겠다.
많죠, 나이 많죠.
87년생인가?
87년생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예, 나니도 되게 기술적으로 훌륭한 선수였죠.
음.
나니 선수 하면 생각나는 게 공중제비를 잘 돕니다.
아,
네.
음.
골 넣고 종종 이제 중거리 골 같은 거를 잘 넣는 선수인데 골 넣고 이제 위에서 공중제비를 한번
맞아, 맞아. 예.
음.
돌았던 장면이 많죠.
그거랑 물개 드리블도 좀 통통통통 하면서.
아, 좋았죠, 좋았죠.
그때 처음 논란이 됐었죠.
아, 이게 매너냐 뭐냐.
아.
이게 매너냐 아니냐 이런 걸로 이제 참 논란이 됐었고.
예. 아, 그 나니 선수 그거 호날두한테 찍힌 척한 거 있잖아요.
아,
<laughs> 골이 들어간 거였는데.
그 오프사이드?
네, 그 앞에서 건드려가지고
예.
진짜 확실히 옛날 지금 은퇴한 선수가 추억이 좀 많네.
그쵸.
퍼거슨의 유산 중 하나였습니다.
맨유 17번이었죠.
예.
특히나 저희한테 많은 추억을 줬죠, 진짜로.
그렇죠. 예, 그때 항상 박지성 선수랑 포지션 경쟁
그래서
음.
잘했고,
밉상이었잖아요. 어떻게
약간 그렇죠,
약간
보면.
약간 그렇죠.
근데 박지성 선수가 아스날전이었나? 어제 골을 넣었는데 이게 이거 이러고 이렇게 하면서 따라온 적이 있어요.
음.
세리머니로.
봉산
<laughs> 봉산날
음.
탈춤, 봉산 탈춤.
음.
그때 이후로 조금 호감이 됐던 예, 그런 기억도 있고요.
참 생각도 그냥 귀엽게 생겨가지고, 예, 참 그런 선수고 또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예. 네.
바란.
아, 93년생 프랑스의
어.
네.
중앙수비수.
일찍 은퇴를 했네요.
상당히 일찍 은퇴했죠. 네.
센터백인데도.
부상 문제가 좀 있지 않았을까요? 바란이? 예.
약간 커리어 내내 부상을 조금 달고 살았던, 네.
음.
음.
그랬던 선수기는 했지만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의 3연속 찬스 우승을 할 때 주역 센터백으로도 좀 활약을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맨유로 이적을 하게 됐지만 거기서는 좀 아쉬운
그죠. 아쉬웠죠.
예.
활약을 보이게 됐던 라파엘 바란 선수입니다.
음. 아, 마지막으로 저 이 선수 얘기 좀 할게요.
또 있어요?
예, 한 명만 더. 오카자키 신지.
아, 은퇴했습니까?
예, 작년 2024 시즌까지 뛰고 은퇴를 했고,
음.
레스터 EPL 우승의 주역.
음.
아, 예.
주역이죠.
그게 아마 일본인으로서는 최초의 우승이 아니었을까요? 아, 카가와가 우승했나?
그쵸. 아, 카가와가 우승 한 번 했다, 한 번.
우승했을 것 같은데 가가와 신지도.
네.
아, 맨유에서 오자마자 했죠.
이 12, 13 오자마자 한 번 했었고.
그 다음이구나.
그래도 약간 동화의 주인공이잖아요.
동아의 주인공 주전이었죠, 주전.
그렇죠.
예.
오카자키 신지는 그 뒤로 어디 갔었죠?
그때 오카사키, 아, 어디 갔더라?
그거 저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뉴캐슬인가? 아니 어디 갔었는데?
아, 리그 내로 또 움직였었나요?
한 번 갔던 것 같은데?
음,
아닌가?
독일에서 왔나? 그랬을 것 같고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뭐 피지컬이 좋은 선수는 아니었는데 정말 근데 약간 위치 선정 이런 게 되게
사실 골 결정력도 좋진 않았어요. 네.
음,
좋은 선수. 네, 활동량도
활동량으로 조지는 스타일.
그죠.
많고.
그 당시에 이제 바디랑 이제 오카자키랑 투톱인데 오카자키는 이제 이 횡으로도 많이 움직이는 이런 선수였고 바디는 이제 직선적으로 움직이니까 이 시너지가 이제 맞았던 거죠.
바디랑 투톱. 네. 음, 그죠.
아, 이런 선수 또 누구 선수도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생각나는 건 이 정도?
저도 딱 이 정도 선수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이제 그 추억의 선수들이 이제 많이 떠나고 있는데 근데 또 은퇴를 앞두고 있는 선수들도 좀 있어요.
음,
딱 봐도.
있죠.
네.
슬슬 이제 저 선수 은퇴 언제
네.
좀 이별을 좀 준비를 해야 된다
하나.
네.
음,
생각이 가는 선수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네, 뭐 정말 이 선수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사실 뭐 프로 생활 하면서 뭐 고난도 있었고 힘든 점도 있었지만 사실 저희가 이 선수들한테 받은 것만 있고 사실은 뭘 줄 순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뭐 특히나 뭐 해외 선수는 차치하더라도 이제 국내에서 뭐 대표팀을 뛰었던 선수나 K리그를 뛰었던 선수들은 정말 고생했다고, 네, 다시
네.
음.
한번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